성함은 박동순, 나이는 87세. 가게 이름이 그냥 저거시기 담배를 팔았은 게 그냥 담배상이라 그랬어. 담배상이라고. 옛날에 우리 저 사촌 동상이 여기서 살았어. 우리 사촌 동상이 여기서 살았는데 사촌 동상이 화투 쳐갖고 담배만 싸질머지고 돌아다니면서 우리 작은 아버지가 이 집을 팔고 저 안동네로 들어오라고 갖다 저 안동네다 갖다가 덜 앉혀놓고서 이 집을 우리한테 팔았어. 그때 쌀도가 많이다가 돈 5,000원인가 얼마인가 하여튼 주고 이게 산 집이야 하여튼 그때 사갖고 이사를 여기로 와서 사는데 하도 이제 먹을 것이 없고 가난해서 이제 술 장사를 했잖아요. 사목 술 막걸리 하루 그냥 한 말도 팔고 두 말도 팔고 그냥 단지 묻어놓고서 그냥 술 그냥 뭐 먹으러 오는 사람 오는 대로 퍼서 이제 주전자다 퍼갖고서 나는 또 안주하고 해서 갖다 주고 그 술 팔아서 생활을 했어. 술 팔아서 그 남는 걸로 술, 과자 뭐 그냥 뭐 국수니 뭐니 뭐 여러 가지 그냥 그전에는 마트가 없었던 게 마트 마냥 여러 가지 갖다 놓고서 나는 팔고 막걸리 팔고 소주 팔고 두부도 그냥 이렇게 매다 갈아 갖고서 나는 두부 해 갖고서 그놈 저 뜨근뜨근하니 저거시기 그 해놓으면 남자들이 그냥 그거 먹으려고 했었잖아, 배고픈 게. 그래 그거 해서 주면은 그 남자들이 그냥 두부 지져서 주면은 그냥 그렇게도 만나 죽겠대야. 그냥 아주 희방도 그게 그 사람들이 희방도 어떤 때 지내다닐 때 한 번씩 들으면은 아이고 그때 두부 좀 지져 두부 좀 또 좀 그렇게 만나게 좀 한번 해서 먹어봤으면 좋겠다고 그냥 <laughs> 외상을 많이 먹었어. 외상을 많이 먹어갖고 못 받은 것도 많어. 그냥 떼먹은 것도 많아. 그러거나 저러거나 그냥 떼먹거니 말거니 달라는 대로 주고 그냥 살았어. <laughs>
내일 줄게요. 외상이라 말 좀 해줘요.
어, 세상에.
예? 내일 줄게.
알았어.
여기 자주 오세요?
예, 동네사랑이 자주 오지요.
오, 옛날부터?
그럼.
옛날 아버지 적부터.
어.
나 중학교 다닐 때부터.
아, 진짜요?
예.
아버지는 돌아가시고.
아버지 돌아가시고 여기서 담배 사시는 거예요?
예. 아, 나 고등학교 다닐 때부터 다녔구나. 담배 사러.
여름에도 뜨끈뜨끈 먹어야 속이 시원한 게요. 얼음덩어리 이마시가 더글더글 더글더글 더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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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리 나오더라고. 나오면은 그냥 그 찬물하고 그놈하고 받아갖고서 그냥 먹더라고. 아이고.
가요.
있더라고. 혼자 찍은 거. 아이고, 저 금산이로 시집을 갔는데 신랑이 처갓집 가서 빚 좀, 돈 좀 얻어갖고 오라고 나를 볶아대네. 처갓집 가서 돈 좀 얻어갖고 오라고 나를 그냥 거시기를 하더라고. 자꾸 그 얘기를 했다더라고. 그래서 형 우리 아들 59살 먹은 아들을 얻고서 걸어서 저 금산 저 건천이라고 하는 데서, 그때는 버스가 드문드문 하루 한 서너 너덟 번이나 댕겼는가 몰라. 그래갖고서 그 버스를 기다려서 타고서 나는 참 친정이를 관계로는 점심때가 지었더라고. 내가 관계로는 어찌 이렇게 오냐 그러대. 그래서 저 거시기 돈 좀 얻어갖고 오라고 그래서 이렇게 왔다고. 그런 게로는 뭐 준다 소리도 않고 안 준다 소리도 않고서 소리도 않고서 그냥 다 두뇌 호강이 다 내가 나가버리더라고. 나가. 나는 또 어디로 나갔는가 알도 못하고 그냥 애기 업은 놈을 <clears throat> 등허리다 업은 놈을 마롱에다 내려서 내어놓고서 나는 보릿고개 쓸 것 같아. 엄니 아버지 들어오더라까지 기다리고 있다가 안 오더라고. 그래서 해는 다 가고 그래서 애기를 업고서 나는 걸어서 나서서 온 게로는 막차가 늦어감치 하나 있는데 그 차가 가면은 이제 차가 영 없어. 여기 걸어 나온 게로는 차가 가버리고 없어. 그래서 여기서 걸어서 운주 저 20리를 또 어실어실한데 20리째를 또 걸어서 또 갔네. 캄캄해서 영 이제 영 더 걸어가도 못 오겠어. 그래서 외떤 집이 하나 있더라고. 저 하루 저녁만 여기서 좀 앉아 쪼그리고 앉았다가 가면 어떡했어요. 그래 할아버지가 혼자 앉았더라고. 그래 한참 생각을 하더니 그렇게 하시오 그러더라고. 그냥 그렇게 하시오, 앉았다 가시오 하시오 그러더라고. 거기서 앉았다가 어떻게 날이 훤하게 새더라고. 훤하게 새서 이제 애기를 또 업고서 나는 또 막 저 건천이라고 하는데 저 금산 남이면 건천이라고 하는 데를 또 이제 찾아가는 거예요. 또 그 구석쟁이 틈에 산골을 또 찾아 들어가는 거예요. 내 집이라고. 술 장사가 막걸리 장사해서 내가 벌어서 내가 먹고 애들 키웠어. 주다. 애들 학교 가는 것도 멋이고 그냥 학교 그때는 학교 가려면 월자금 줘야지 아니요. 월자금. 그때는 월자금이라고 했어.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자녀들 잘 되고 건강하고 서로서로 사랑하고 이웃에 항상 이웃에 사랑하고 항상 모든 일을 다 돌봐주시라고 그렇게 기도하지 뭐. 그냥 애들만 건강하게 잘 있으면은 그게 소원이요. 뭐냐 부자다 해달라고 뭐 돈 많이 벌어달라고는 기도 안 해요. 자녀들 건강하게 잘 보살펴 주시고 모든 불행은 막아주시라고 이렇게 하지. 딴 건 아니요. 나 부자 되게 좀 해주시오 이런 소리 확 안 해요. 다 알아서 하실 테지 뭐 내가.